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엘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요엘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사장들아, 너희는 굵은 베로 동이고 슬피 울지어다. 제단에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내 하나님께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와서 굵은 베옷을 입고 밤이 새도록 누울지어다. 이는 소제와 전제를 너희 하나님의 성전에 드리지 못함이로다. 슬프다 그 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르리로다. 씨가 흙덩이 아래에서 썩어졌고 창고가 비었고 곡간이 무너졌으니 이는 곡식이 시들었음이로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불이 목장의 풀을 살랐고 불꽃이 들의 모든 나무를 살랐음이니이다. 들짐승도 주를 향하여 헐떡거리오니 시내가 다 말랐고 들의 풀이 불에 탔음이니이다. 아멘. 오늘 저는 요엘서 일 장 두 번째 시간으로 경계, 징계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요엘서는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에 관해서 백성들에게 회개를 촉구하라, 회개를 촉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심판의 날이 지금 다가오고 있으니까 너희는 돌이켜 그 하나님의 때를 준비하고 회개하며 돌이키라 라고 계속해서 요엘 선지자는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은 어떠했습니까? 그들은 우상 숭배에 푹 빠져 있었고 또한 도덕적, 윤리적, 성적으로 너무나도 타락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오늘 이 요엘서의 말씀은 불신자들을 향한 말씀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들을 그들에게 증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을 세워져 있었고 그 안에서 그들 나름대로 열심히 예배를 드린다고 드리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겉으로는 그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상 속을 들여다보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는 해서 안 되는 더럽고 추악한 죄악들을 하나님 앞에서 만행을 저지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요엘 선지자를 보내서 지금 경험하고 있는 이 메뚜기 재난과 가뭄과 기근으로 인한 이 고통당하는 것을 통해서 너희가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라라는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들을 오늘 백성들에게 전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경고하신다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를 듣고 회개하기만 하면 너희 그 죄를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주시고 때로는 징계를 주실 때 그 경고의 메시지를 듣고 회개하면 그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렇게 경고의 메시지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반드시 하나님은 징계와 심판을 내리신다라는 것을 보여주었다는 것이죠. 이렇게 경고의 말씀을 들음으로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을 면할 것인가, 아니면 거절하고 결국에는 더 큰 형벌을 받을 것인가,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택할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 삶을 살 것인가, 그렇지 않은 삶을 살 것인가, 오늘 백성들에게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지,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 함께 상고해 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줍니다. 먼저 첫 번째, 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까? 왜냐하면 징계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시요, 이 징계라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는 것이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하는 고난은 분명히 하나님께로부터 온 고난이었습니다. 그들은 메뚜기 떼로 인하여 농사를 크게 지었지만 망치고 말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해서 뭐가 나왔다고요? 메뚜기 떼로 온 것도 정말 힘들었었는데 그들 가운데 가뭄과 기근으로 말미암아 곡식들을 더 이상 거둘 수 없는 상황이 되어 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보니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먹을 것이 우리 눈앞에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지금 그들에게 먹을 것이 끊어졌고 또한 창고와 곡간이 완전히 비게 되어졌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로 인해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쁨과 즐거움이 완전히 상실되어지고 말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다시 말해 사람들이 배고프고 굶주리다 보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때 결코 기쁨과 즐거움을 회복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한 일주일씩 굶고 이 자리에 앉아 있다고 하면 말씀이 귀에 들리겠습니까? 말씀이 안 들리죠. 어떻게든 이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서 정말 노력하고 싶지, 하나님께서 아무리 나에게 이야기해도 그 말씀이 들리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처럼 메뚜기 떼가 나타나서 밭에 있는 곡식들을 다 먹어버렸기 때문에 한 해의 농사가 완전히 망치고 말았습니다. 한 해의 농사가 실패했으니 자연스럽게 그들 가운데 있는 양식이 부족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것이죠. 그래도 작년에 열심히 농사를 지어서 창고에 모아둔 것이 있으면 그것을 통해서 새롭게 농사를, 씨를 뿌리고 농사를 지으면 된다라고 여겼던 것입니다. 근데 새롭게 씨를 뿌리고 파종되었는데, 파종했는데 어떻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까? 바로 십칠 절에 보니까 씨가 흙덩이 아래에서 썩어졌고 창고가 비었고 곡간이 무너졌으니 이는 곡식이 시들었음이로다. 무슨 말입니까? 저장해 놓은 곡식으로 힘들게 그들이 버티고 있었는데, 그리고 나서 새로운 기대감을 가지고 씨앗을 뿌렸음에도 불구하고 가뭄과 기근으로 말미암아 밭에 심어놓았던 그 씨앗들이 완전히 메말라버리고 더 이상 수확을 할 수 없는 단계에 이르렀다라는 겁니다. 메뚜기 떼로 인하여 일 년 농사를 마쳤는데 가뭄과 기근으로 말미암아 이 년째 되는 농사도 완전히 망쳐들었던 것입니다. 이 가뭄이 얼마나 지속됐는지는 알 수 없지만 결코 한시적인 가뭄은 분명히 아니었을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창고가 비었고 곡간이 무너졌다라는 거 보니까 분명히 이것은 오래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하고 있는 이 굶주림과 여러 가지 고난들은 결코 갑자기 그들 가운데 임하여졌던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쩌면 지속적으로 오랫동안 농사를 지을 수 없는 환경적인 요인들이 그들 가운데 계속해서 일어나고 결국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그 기쁨까지도 상실하고 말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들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범죄함 때문이라는 사실을 오늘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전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물론 이 땅에 일어나는 모든 자연재해가 바로 그들의 범죄로 인한 징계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실제로 지금 전 세계에 일어나고 있는 많은 홍수 그리고 기근과 가뭄들이 무조건 인간의 죄악이라고 치부해버리면 이거 해석하기 어려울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적어도 다른 건 모르겠는데 적어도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고 있는 가뭄과 기근에 관해서만큼은 하나님이 내리신 징계의 의미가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요엘 선지자가 직접 이 가뭄과 기근의 원인과 이유가 바로 너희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 때문임을 분명히 밝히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백성들, 그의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징계를 내리신다라는 것은 단순히 그들이 잘못했기 때문에 그에 상응하는 벌을 내리신다는 그런 일차원적인 의미로 해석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징계를 내리신다라는 것은 어서 빨리 깨닫고 다시금 돌이키기를 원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그 징계 속에 분명히 내포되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때로는 내가 원치 않는 어려움과 고난과 역경을 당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일들을 되돌아보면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당하는 징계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징계를 주실 때는 그 징계를 통해서 우리를 망하고 아니면 완전히 죽이기 위해서 징계를 주신 것이 아니라 그 징계를 통해 다시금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분명히 그 속에 담겨 있다는 겁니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잘했던 한 여집사님이 계셨습니다. 정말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또 교회에서 여러 가지 봉사도 참 열심히 했던 집사님이셨는데 어느 날 생각해 보니까 내가 뭐 하고 있지? 열심히 봉사하고 기쁨과 즐거움이 있었는데 어느 날 생각해 보니까 이 신앙생활의 부질없음과 낙심이 그 마음 가운데 들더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 내가 그동안 봉사했던 게 헛되나 의미 없나 싶어서 시무룩해져서 결국 모든 것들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기에 주일은 지켜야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주일도 이부 예배 조용히 왔다가 떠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만의 여유의 시간들을 많이 가졌습니다. 때로는 여행도 가보고 때로는 자기가 평소에 하고 싶었던 것들 마음껏 누리고 즐겨보았습니다. 그러면 분명히 뭔가 회복되어지고 바뀌어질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런 걸 하면 할수록 느껴지는 것이 그 마음 가운데 정말 이상한 공허함과 허무함이 다가오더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아무리 고민해보았는데 생각해보니까 자신이 예전에 은혜 받았을 때 내가 주를 위하여 헌신하고 봉사하겠습니다라고 고백했던 그 고백들, 자신은 까맣게 잊고 있었는데 하나님은 다 기억하고 계시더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그를 향하여 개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그 본인에게, 때로는 가족들을 통해서 크고 작은 어려움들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계획하심들이 그 삶 가운데 머무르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나중에 그 집사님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도록 네가 헌신하며 봉사하며 충성하기로 다짐했던 그것들을 다시금 지켜 나아가기를 원하며 하나님 앞에 충성된 종으로 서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마음을 감아서 인생 채찍과 막대기를 그대에게 드셨다는 겁니다. 결국은 그것을 통해서 돌이키게 되어지면 더 풍성한 은혜를 받아 누리지만 그렇게 하지 못하게 되어질 때는 결국은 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징계라는 것은 언제나 단계가 있습니다. 갑자기 우리를 죽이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분명히 step by step 단계가 있는데 처음에는 낮은 강도의 징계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그러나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좀 더 높은 강도의 징계가 그 가운데 임하여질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바로 그러하였습니다. 처음에 그들에게 내린 징계가 뭐였습니까? 메뚜기 떼가 그들 가운데 임하여졌다는 것이죠.
메뚜기 떼가 임하여지면 농작물을 싹 먹어버리기 때문에 그 피해가 몇 달간 지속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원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때 그 순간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징계를 내렸기 때문에 회개하고 돌이키면 참 좋겠는데, 그렇지 않을 때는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데 어떤 징계가 그들 가운데 기다리고 있었습니까? 바로 가뭄과 기간, 기근이라는 겁니다. 이 가뭄과 기근이라는 것은 잠깐 바짝이 아니라 오랫동안 지속되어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것을 통해서 계절이나 아니면 시기를 가리지 않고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는 재앙이라는 겁니다. 비가 오지 않으니까 씨앗을 심을 수 없고, 그러다 보니까 소출을 거둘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날이 지속되어지다 보니 창고에 모아두었던 모든 양식들이 다 바닥을 보일 수밖에 없었고 결국은 굶주림에 허덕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라고 여깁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하게 되었을 때, 우리에게 징계를 주실 때 뭐 그 정도는 내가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충분히 커버할 수 있겠다라고 여길 수 있습니다. 분명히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사인을 통해서 돌아오라, 돌이키라, 회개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사인을 깨닫지 못하고 계속해서 죄악을 향해 나아가다 보면 하나님은 나의 건강을 치시기도 하고 나의 재물을 치시기도 하고 우리의 자녀를 치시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의 모든 관계를 끊으셔서 두 손 두 발 들고 주님 앞에 나오게 만드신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그 사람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래서 십팔 절에 보니까 가축이 울부짖고 소떼가 소란하니 이는 꼴이 없음이라 양떼도 피곤하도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가뭄이 지속되어지다 보니 이제는 가축들, 특별히 그 가운데 소떼, 양떼들이 모두 죽게 되어졌다는 겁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거는 이 소떼, 양떼 우리에 두었던 그들뿐만 아니라 이십 절에 보니까 바로 들짐승도 헐떡이고 있습니다. 들짐승들도 정말 가뭄에 헐떡이며 지금 죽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원래 팔레스타인에 사는 이 동물들은 이 더위, 특별히 이 가뭄에 잘 버티게 되어 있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루살렘 자체가 워낙 건조하고 강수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새벽에 오는 그 이슬만으로도 겨우겨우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가뭄이 지속되어지다 보니까 소떼와 양떼, 특별히 들짐승들도 그 가뭄에 타 죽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농사 짓는 데 필요한 그 모든 영양분들이 하나도 없이 완전히 기근과 타 죽어가고 있다는 것이죠. 동일하게 하나님은 언제나 죄인들을 향해 많은 기회들을 주십니다. 어떻게 해요? 돌이킬 수 있는 기회, 죄를 뉘우칠 수 있는 기회, 하나님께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분명히 우리 가운데 주십니다.
한두 번 주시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선지자를 보내시기도 하고 때로는 목회자를 통해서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너 그렇게 살다가 큰 코 다쳐 라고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를 분명히 우리 가운데 여러 번 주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많이 하나님 경고를 주시고 다시금 돌아오라고 이야기하셨지만 죄인들이 깨닫지 못하고 마음이 굳게 닫혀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영원한 기회를 주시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기는 혹시 우리 삶 가운데 나도 생각지 못했던 재앙들이 임하고 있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그 재앙의 의미를 바로 깨닫고, 아, 이건 하나님의 사인이구나, 지금이 바로 돌이킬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이구나 깨닫고 정말 주님 앞에 회개하며 돌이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까? 앞으로 오는 심판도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맞이하게 될 그 심판도 다른 그 어떤 것이 아닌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요엘 선지자를 비롯해 여러 선지자를 통해서 지금 그들이 겪고 있는 이 고난과 고통이 바로 하나님을 떠난 죄악 때문임을 분명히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그렇기에 그들이 이 사실을 알았다고 하면 하루라도 빨리 하나님 앞에 돌아와 회개해야 됩니다. 바로 그것만이 그들 가운데 살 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십삼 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제사장들아, 너희는 굵은 베로 동이고 슬피 울지어다. 제단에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내 하나님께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와서 굵은 베옷을 입고 밤이 새도록 누울지어다. 이는 소제와 전제를 너희 하나님의 성전에 드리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여 장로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으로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하나님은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개를 분명히 촉구하고 계십니다. 근데 먼저 누구에게 회개를 촉구하십니까? 먼저 제사장들에게 굵은 베옷을 입고 밤새도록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구하며 울부짖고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온 백성들이 성회로 모여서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라, 그리고 부르짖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회개의 길을 주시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먼저는 제사장부터 시작하여 장로들과 일반 백성에 이르기까지 다 함께 힘을 모아 금식하며 우리의 잘못을 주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며 부르짖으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셨다라는 것은 다시 한 번 더 그들에게 용서해 주시겠다라는 마음이 담겨 있다는 겁니다. 다시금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그 무너진 그 자리에서 일으켜 주시기를 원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쭉 읽어보면 하나님은 악한 자들, 특별히 악인들이 멸망하는 것을 하나님 결코 기뻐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다시 말해서 악인이라 할지라도, 악한 사람이라도 할지라도 그 길에서, 죄의 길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회개하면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고 용서해 주신다는 것을 오히려 하나님 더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마음과 이 기대를 외면하고 더욱더 범죄하고 또 이방신을 찾아 그 앞에 우상숭배하고 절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그들을 쓸어버리겠다, 그들을 심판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십오 절에 보니까 슬프다 그 날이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르리로다. 그렇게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하나님께로 정말 돌아오는 것이 너희가 살 길이다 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해 주지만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을 때 계속해서 회개를 거부하고 죄를 짓는다고 하면 이제 마지막 남은 방법이 무엇입니까? 심판하는 겁니다. 그들 멸망시키는 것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재앙과 심판의 차이가 뭡니까? 재앙이라는 것은 사인입니다. 일시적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심판하신다고 하면 끝난다는 겁니다. 더 이상 돌이킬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그렇게 돌아오라 돌아오라 했는데도 불구하고 안 되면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심판을 할 수밖에 없음을 분명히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방 나라를 징계의 도구로 사용하셔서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판받고 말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저주와 심판은 무엇일까요? 바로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는 것입니다. 지금 그들이 거하고 있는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약속의 땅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약속의 땅에 거주하고 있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축복을 받은 백성이요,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그들 가운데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방인에 의해서 이 나라가 멸망당하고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게 되어진다고 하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셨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러한 징계의 심판을 내리기 전에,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는 징계를 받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오늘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주시는 그 경고의 메시지를 백성들아 좀 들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이 구원의 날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돌이켜 회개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용서의 기회, 다시금 회복의 기회를 주시지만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면 우리도 언젠가, 아니 머지않은 미래에 심판받을 수밖에 없음을 분명히 무서운 경고의 말씀으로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시간을 외면하거나 놓치지 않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바로 지금 이 시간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의 시간임을 기억하며 이 자리를 더욱더 사모하며 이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우리 모두가 받아 누릴 수 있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그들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라, 심판의 때가 가까이 왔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의 죄악이 가득하였기에 지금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임박하였다. 그러기에 너희의 죄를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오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오직 유일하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지금도 다스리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죄인들을 심판하시며 회개하는 자에게는 넉넉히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시고 사랑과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지만 하나님께 회개하기를 거부하는 자들에게는 엄중한 심판을 내리시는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심판의 하나님 앞에 설 것인지 아니면 자비와 긍휼의 하나님 앞에 설 것인지 오늘 우리가 선택해야 될 기로에 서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회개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그동안 불신자로 살아왔던 사람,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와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믿고 믿음의 자리에 나오는 것을 회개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죄인이었다는 사실을 겸손히 인정하고 유일한 구원의 길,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고 영접함으로 받은 은혜를 우리는 구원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받은 사람이 회개할 수 있다는 겁니다. 또 회개는 두 번째 의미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미 예수님을 믿는 성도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한 죄를 회개하는 것, 이것이 회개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바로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모든 것이 한 번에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이것이 우리의 인생의 최종 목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분명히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지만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면 믿지 않는 사람과 멍에를 같이 할 때도 있고 믿지 않는 사람다운 모습이 분명히 우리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성도에게 있어서 죄라는 것은 사람들에게 큰 피해를 입히거나 도덕적, 윤리적으로 죄를 짓는 것, 이것만이 죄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적어도 성경이 이야기하는 죄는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는 모든 것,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모든 것을 향해 죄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어쩌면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부분에 관해서 자유할 수 없을 겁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성숙하면 성숙해질수록 죄에 대해서 우리는 민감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날 동안 정말 최선을 다해 거룩과 성화를 노력할지라도 아무리 한들 우리는 완전히 성화를 이룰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거룩한 성도로 부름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 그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가까이 왔기 때문입니다. 그 심판대 앞에 설 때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설 때 너 뭐 했냐라고 물어봤을 때, 예, 주님, 내가 주님 앞에 바르게 살기 위해 거룩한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라는 고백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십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회개를 촉구하시면서 먼저 제사장들에게 앞장서서 회개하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걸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목회자와 사역자들이 먼저 이 회개 운동을 통하여 잘못된 길로 걸어가고 있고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그 백성들 향해, 성도들 향해 우리가 먼저 주님 앞에 엎드립시다, 우리가 주님 앞에 눈물로 주님 앞에 회개하십시다 라고 부르짖고 간구하라고 선포하라고 말씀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땅을 바라보면, 이 나라를 바라보면, 우리 교회를 바라보고 우리 가정을 바라보면 하나님 앞에 얼마나 많이 범죄하고 얼마나 타락해 있는지 제가 말하지 않아도 여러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어쩌면 소돔과 고모라 땅보다 훨씬 더 타락해 있는 모습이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모습이 아닌가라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이 땅을 향하여, 특별히 우리 교회를 향하여, 우리 가정의 무너진 부분을 향하여 하나님 앞에 먼저 나아가 눈물로 기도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또한 이 말씀은 더 나아가 단순히 사역자뿐만 아니라 먼저 믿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회개의 자리로 나와 간절히 금식하며 교회에 모여 회개해야 함을 분명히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먼저 믿은 우리가 하나님과 세상 앞에 중재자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이 시대의 죄악과 우리 교회의 잘못에 대해서 회개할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바로 이것이 먼저 믿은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다해야 될 책임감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 땅의 죄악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 땅에 의인 몇 명이 없어서 그 땅이 멸망하고 말았습니까? 의인 열 명. 그 많은 넓은 땅 가운데, 많은 사람들 가운데 의인 열 명이 없어서 결국은 소돔과 고모라 땅이 멸망당하고 말았다는 겁니다. 동일하게 지금 예루살렘의 죄악을 바라보며 회개하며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막아설 기도의 사람들이 그 땅 가운데 더 이상 없었기 때문에 결국은 남유다가 철저히 하나님 앞에 심판받고 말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나라를 위하여 또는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을 위하여 하나님의 진노를 막아설 회개의 사람, 기도의 사람으로 바로 설 수 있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이 나라와 이 사회를, 우리 교회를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죄인된 우리를 은혜 가운데 구원하여 주시고 용납하여 주셨던 것처럼 이 나라와 우리 교회를 다시 한 번 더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기회를 달라고, 하나님 우리의 잘못을 우리가 회개하오니 다시 한 번 더 자비를 베푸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분명히 응답하실 뿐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가정의 죄악들, 다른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가정의 죄악들을 먼저 아버지가, 어머니가 정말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고 간구하면 그 가정이 말씀 앞에 회복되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를 바라보면서도 이 이야기 저 이야기가 참 많이 일어날 수 있지만 하나님, 다른 사람은 모르겠습니다. 내가 우리 교회를 향하여 하나님 앞에 잘못한 부분이 있다면 용서를 구합니다. 이 교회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십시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우리 교회가 다시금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과 또한 두고 온 조국 대한민국을 위하여 바라볼 때 함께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믿는 성도들이 이 사회의 변혁을 위하여 깨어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믿는 성도들의 기도와 간구를 통하여 의인 열 명이 있어질 때 소돔과 고모라 땅이 멸망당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회개의 사람, 기도의 사람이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이 땅이, 우리 교회가, 우리의 가정이 변화되어지는 아름다운 역사가 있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작되는 한 주간 하나님 이 땅에 다시 올 때 믿음을 보겠느냐라는 그 질문에 대해서 주님, 내가 부족하지만, 내가 연약하지만 겨자씨만한 믿음 가지고 주님 앞에 서길 원합니다. 나의 믿음을 통하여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와 이 땅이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회복되어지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한 주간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또 헌금을 주님 앞에 드릴 때.